오타루가 와보니까 유리공예집이 엄청 많아요. 한 집 걸러 한 집이 유리공예집인데, 그래서 왜 여기는 이렇게 특별하게 유리공예가 발달하게 됐을까 궁금해서 제가 찾아봤거든요. 네, 찾아봤더니 여기가 되게 일본의 끝에 있잖아요. 삿포로 쪽에서도 더 들어가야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일본에 전기가 보급이 될 때 여기는 좀 전기 보급이 늦었대요. 그래서 사람들이 석유 램프를 많이 썼답니다. 근데 석유 램프를 만들 때 다 유리로 만들잖아요. 그리고 되게 얇게 만드는 기술이 중요하대요. 석유 램프를 열심히 만들다 보니까 유리공예가 발달하게 되었다라고 하네요. 찾아보니까. 그래서 그러면 오르골은 왜 발달했느냐? 또 오타루가 항만 도시예요. 외국에서 배가 엄청 많이 들어오는데 그럴 때 외국 물품들도 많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? 어떤 네덜란드인이 스위스산 오르골을 하나 갖고 들어왔답니다. 일본인들이 이제 감명을 받은 거죠, 거기서. 그래서 또 장인 정신이 있으니까 오르골을 또 만들어 봤어요. 근데 너무 잘 만드는 거예요. 외국인들이 보기에도 잘 만들어. 그러니까 오히려 막 유럽에서 일본에 오더를 넣었답니다. 오르골 만들어 달라고. 그래서 오르골을 제조하게 된 거예요. 그걸 수출을 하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르골이 발달하게 됐다.